원조 로코 여신 신민아가 tvN 새 토요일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로 안방극장에 귀환한다. JTBC 보좌관 이후 2년 만이다. 갯마을 차차차에서 신민아는 극중 스펙도 미모도 완벽한 현실주의자 치과 의사 윤혜진 역을 맡아 또 한 번 연기 변신을 선보일 예정이다. 극중 혜진은 학창시절을 장학금과 아르바이트로 버틴 자수성가의 아이콘이다. 돈과 성공이 중요한 가치가 되었지만 그마저도 사랑스럽게 보이는 매력을 지닌 인물이다. 신민아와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조합은 캐스팅 소식이 전해졌을 때부터 화제를 모았다. 전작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 오마이비너스, 내일 그대와 등으로 사랑스러운 로맨스부터 애틋한 멜로까지 소화하며 로코 장인으로 불려왔다. 신민아는 이번 드라마를 두고 로맨틱 코미디를 하고 싶었다. 대본을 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사람 사는 이야기라 좋았다. 닮은 모습이 많은 캐릭터라 혜진이에 더욱 마음이 끌리더라며 애정을 드러냈다. 내일 그대와 2017 이후 신민아와 재회한 유재원 감독이 그때나 지금이나 러블리하다. 현장에서 나오는 모습들이 좀 더 자연스러워져 내추럴한 매력이 돋보이는 것 같다. 감정선 역시 깊어졌다. 고 전했다. 올 들어 안방극장의 로맨스 침체기가 지속되는 가운데 신민아의 갯마을 차차차에 거는 기대 또한 크다. 앞서 최근 종영한 JTBC 알고 있지만 과 tvN 너는 나의 봄은 시청률 3%에도 미치지 못한 채 막을 내렸다. 두 작품은 각각 19금 청춘 로맨스, 로맨스릴러 컨셉을 내세우며 기존 로맨스 드라마와 차별화를 꾀했으나 시청자들의 공감을 끄는 데 실패했다는 평이다. 액션이나 막장을 내세운 드라마 tvN 빈센조, SBS 펜트하우스와 TV조선 결혼작사 이혼잡곡 2 등이 거둔 평균 10%대 이상 시청률과는 대조적인 분위기다. 힐링 로코를 표방한 갯마을 차차차가 안방극장 로맨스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갯마을 차차차는 오는 28일 또 밤 9시 첫 방송된다.